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Unit fifteen 비교급과 최상급, 원급 비교 부분을 한번 수업을 해볼게요. A part는 비교급과 최상급에 관련된 내용이고 B part는 원급 비교거든요. 일단 오늘은, 오늘은 A part 비교급과 최상급 해보겠습니다. 자, 비교급과 최상급 해가지고 비교급은 형용사와 부사의 끝에 er를 붙이고 라고 돼 있어요. 비교급은 형용사나 부사의 끝에 er, 기본적으로는 er 붙이는 거고 최상급은 est를 붙여 만든다 라고 돼 있어요. 최상급은 est를 붙이는데, 자, 우리가 비교급은 뜻은 더 뭐뭐한, 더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형용사로 해석이 되는 것들은 더 뭐뭐한 이라고 쓰면 형용사고요. 부사는 더 뭐뭐하게 라고 하면은 부사가 되겠죠. 그 포인트는 비교급은 더가 붙는다는 거입니다. 다음 최상급은 가장이라는 말을 써요. 가장 뭐뭐한 이라는 말을 쓰는 거죠. 이때는 최상급에 est가 붙은 거는 가장이라는 말을 붙이고 비교급은 더 뭐뭐한 이라고 써요. 자, 그러면서 밑에 일단 형용사와 부사의 비교급 최상급 만드는 표가 있거든요. 얘를 먼저 보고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가 만들어져 있어요. 한번 볼까요? 비교급, 최상급, 원급, 비교급, 최상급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대부분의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비교급, 최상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린 대로 er이나 est를 붙여요, 맨 끝에. 그래서 우리가 tall이라는 키가 큰이라는 형용사 있죠. 그 아이의 비교급은 tall에 er 붙여가지고 taller이 되는 거고요. tall에 est를 붙여서 tallest 쓰면 가장이라는 뜻에 붙는 최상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tall, 키가 큰, taller, 더 키가 큰, tallest, 가장 키가 큰 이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 fast. 얘는 빠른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빠르게라는 부사도 됩니다. 둘 다 되는 그 형용사나 부사가 둘 다 되는 단어고요. Fast, faster, er 붙이죠. 그 다음에 fastest, est를 붙여요. 그러면 더 빠른, 더 빠르게는 faster, 가장 빠른, 가장 빠르게는 fastest가 됩니다. 다음 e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e로 끝나는 경우는 e로 끝나면 이 뒤에다가 r이랑 st만 붙여요. 위에 그냥 형용사, 형용사 부사에는 er, est를 붙였는데 마지막에 e로 끝나는 단어면은 그때는 그냥 r이랑 st만 붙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wide, wider, widest가 있죠. wide 하면은 넓은 이라는 뜻이죠. 그 wide에다가 뭘 붙여서 e로 끝났기 때문에 r만 붙여가지고 wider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도 e로 끝났기 때문에 st만 붙여가지고 widest라고 해서 넓은, 더 넓은, 가장 넓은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nice, nicer, nicest. 여기도 e 로 끝났기 때문에 r 붙이고 st를 붙여요. 그래서 nice, nicer, nicest. 좋은, 더 좋은, 가장 좋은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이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라고 돼 있어요. 단모음, 단자음. 단이라는 거는 모음 하나라는 뜻이고요. 자음이라는 것도 자음 하나, 단자음이라는 것도 자음 하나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돼버리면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이나 est를 붙이는데 예를 들어서 hot 이란 단어가 있어요. 여기 이제 모음을 기준으로 뒤에 자음이 한 개 있는 거를 단모음, 단자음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 o가 모음이죠. 그 모음 뒤를 봐야 돼요. 앞에는 상관이 없고 뒤를 보고 뒤에 보니까 t 하나만 남았죠. 이거를 단모음, 단자음이라고 합니다. 밑에 뭐를 한 번 더 쓰고 t를 한 번 더 쓰고 er을 붙여야 돼요. 그래서 hot, hotter. 여기도 마찬가지죠. O 단모음 뒤에 단자음 하나 있기 때문에 자음 하나 있기 때문에 t 한 번 더 쓰고 est를 붙여요. 그래서 hot, hotter, hottest. 뜨거운, 더 뜨거운, 가장 뜨거운. 더운, 더 더운, 가장 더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다음에 big이라는 형용사도 마찬가지죠. I가 모음이에요. 그 모음 뒤에 G라는 단자음, 자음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뭐를 한 번 더 쓰고 G를 한 번 더 쓰고 er을 붙입니다. big, bigger, 그 다음에 biggest 이렇게 되는 거죠. 큰, 더 큰, 가장 큰 이렇게 됩니다. 다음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라고 돼 있어요. 자음에 y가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y를 i로 고치고 er이나 i로 고치고 est를 붙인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럼 여기를 보면 easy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쉬운 이라는 뜻인데 거기에 보면은 y 앞에 s가 있는데 이 s는 자음이죠. 그럼 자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y를 뭘로 고치고 i로 고치고 er 붙인다. 여기도 y를 i로 고치고 est를 붙인다. 그래서 easy, easier, easiest 이렇게 되고 이때 s는 z 발음이거든요. z, z 이러면서 진동 떨리는 소리로 easy, easier, easiest 이렇게 되는 거고 쉬운, 더 쉬운, 가장 쉬운이 되겠네요. 뜻은. 그 다음에 busy 또 있어요. Y 앞에 또 똑같이 s 붙었으니까 자음이죠. Y를 i로 고치고 er, y를 i로 고치고 est 붙여요. 그래서 busy, busier, busiest 이렇게 해가지고 바쁜, 더 바쁜, 가장 바쁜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음절의 대부분 삼음절 이상 이렇게 돼가지고 음절이라는 게 있어요. 음절. 음이 나뉘어지는 구간을 음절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famous 했어요. famous. 자, famous는 한국어처럼 읽어버리면 famous 해가지고 사음절처럼 느껴지거든요. fe, 이, 머, s 이렇게 하면 사음절이잖아요. 사음절 아닙니다. 얘는 어떻게 되냐? famous. 이음절이에요. 이음절. fa가 한, 한 음이고 mous가 한 음이라서 이음이에요. 그래서 얘는 famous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famous, famous 이렇게 읽는 거고요. 그럼 famous 하면 이거는 어, 유명한이라는 뜻이죠. 그럼 거기다가 이제 더 유명한이라는 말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음절의 대부분이나 삼음절 이상일 때는 more이나 most를 붙이고 원급을 그대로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more이나 most를 쓸 건데 이 more이나 most가 사실은 비교급이랑 최상급이거든요. 이 자체가. more는 누구의 비교급이냐? 여기 보면 밑에 정리가 되어 있어서 여기 변화형 한번 봅시다. more는 many, much가 원급이에요. many, much가 원급이고 그 뒤에 비교급이 more이고 그거의 최상급이 most입니다. 그래서 many, much, more, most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many나 much는 둘 다 많은 이라는 뜻이죠. 많은, 많이 라는 뜻이고요. more 하면은 더 많은, 더 많이가 될 거고 most는 가장 많은, 가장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럼 얘들 뒤에다가 이제 원급을 붙여가지고 더 유명한 하려면 more, more, more famous 라고 하시면 되고 가장 유명한, 유명한 하려면 most famous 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다음에 difficult라는 단어가 있어요. 형용사. 얘는 difficult 이렇게 해서 네, 사음절이 아니라 difficult 이렇게 해서 삼음절이 돼요. difficult 이렇게 해서 삼음절이 되거든요. 얘는 삼음절입니다. 삼음절. 이 단어는. 그래서 이것도 삼음절 이상일 때는 more이나 most를 붙인다고 했기 때문에 difficult 하면은 어려운이 되는 거고 더 어려운 거는 more difficult. 가장 어려운 거는 most difficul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difficult, most, more difficult, most difficult 이렇게 해서 비교급과 최상급을 만들어요. 그 다음 이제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는 불규칙 변화가 있어요. 불규칙 변화. 불규칙 변화는 무조건 규칙에 안 맞기 때문에 그냥 외워주셔야 된다 이 말인데 여기 지금 잘못됐거든요. 이것도 다시 고칠게요. 여기 책에 보면은 가끔씩 잘못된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고쳐드릴게요. good이랑 well이랑 같이 쓰셔야 돼요. good, well 얘가 원급인 거고요. 이 아이의 비교급이 better입니다. better.
그 다음에 최상급은 best가 맞아요. 그래서 good, well, better, best 이렇게 외워주셔야 돼요. 이때 good은 좋은이라는 형용사고 well은 잘이라는 부사거든요. 그래서 좋은이라는 형용사, 더 좋은, 가장 좋은이 될 거고 well은 어, 잘이라는 뜻이 약간 뭐 잘, 더 잘, 가장 잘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good, well, better, best 이렇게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bad, ill 얘가 원급이고요. 나쁜, 아픈 이런 뜻이죠. bad, ill. 근데 그 다음에 야의 어, 비교급은 worse고요. 그래서 나쁜, 더 나쁜이 되는 거고요. 아픈, 더 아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상급은 worst예요. worst. 가장 나쁜, 가장 아픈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bad, ill, worse, worst 이렇게 돼요. 다음에 아까 했던 many, much, more, most 정리되어 있고 다음에 이제 little, less, least가 있죠. little 하면은 적은이라는 뜻이죠. less는 더 적은, least는 가장 적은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little, less, least 이게 이제 비교급, 최상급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불규칙 변화는 따로 그냥 계속 입에 익듯이 계속 입으로 읽으셔야 제일 빨리 외워지는 방법입니다. 자, 한번 더 읽어볼게요. Good, well, better, best. Good, well, better, best. Bad, ill, worse, worst. Bad, ill, worse, worst. Many, much more, most. Many, much more, most. Little, less, least. Little, less, least. 이렇게 자꾸 노래하듯이 입으로 계속 익히셔야 그게 제일 빨리 읽는 방법이고요. 위에 원급, 비교급, 최상급 모양 만드는 방법은 저렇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따로 연습하실 때 한 번 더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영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 민호는 소라만큼 키가 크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순서를 잡으면 민호는 키가 크다 인데 이거는 이제 키가 큰 플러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했죠. 우리가 키가 크다라는 동사는 없어요. 그 동사가 따로 없기 때문에 키가 큰이라는 형용사와 비동사 이다가 합쳐져 가지고 우리나라 말이 키가 크다라는 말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때 이다를 두 번째로 볼 것이고요. 다음 키가 큰을 세 번째로 볼 거고 소라만큼을 네 번째로 볼 건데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말할 때는 민호는 이다를 먼저 말하면 민호 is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요. 민호 is. 그 다음에 소라만큼 키가 큰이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원급 비교를 하셔야 돼요. 원급. 원급은 뭐냐면 as, as 사이에 원급을 쓰는 걸 원급이라고 해요. as, as 사이에 원급인데 이때에는 앞에 as는 뭐뭐 이렇게를 같이 해봐서 뭐뭐한이라고 해석해야 되고 뒤에를 이제 뭐뭐만큼이라고 해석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을 할 때는 민호 is as tall 해가지고 민호가 키가 커. 그 다음에 이제 뭐 소라만큼 해서 as 소라 이렇게 되는 거죠. 민호 is as tall. 민호가 키가 커. 소라만큼 as 소라 이렇게 쓰면은 민호는 키가 커 소라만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민호도 키가 크고 소라도 키가 크다 라는 동등한 비교, 같은 걸 비교하는 의미로 쓰일 때는 우리가 원급 비교를 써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민호는 진호보다 키가 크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럼 민호는 일 번. 키가 크다는 아까 전에 얘기했죠. 키가 큰이라는 형용사하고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나는 거니까 다 이 형식이고, 아, 다가 두 번째로 오는 거고, 키가 큰을 세 번째로 쓸 건데, 여기에는 사실은 더 키가 큰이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그냥 진호보다 키가 커 이렇게 쓰지 말고 민호는 더 키가 커. 그래야 우리가 뭘 쓸 거예요? 비교급을 쓸 거죠. 비교급. 비교급을 쓸 거면 비교급에 맞게끔 해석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민호는 더 키가 크다. 누구보다? 진호보다 이렇게 순서대로 하셔야 민호 is 이라고 해서 민호는 이다가 됩니다. 민호 is. 그 다음에 어, 더 키가 큰 이라고 하면은 뭐 씁니까? tall에다가 er을 붙여서 비교급을 만들죠. 그래서 taller 되는 거예요. taller. 여기 er 붙였죠? 그럼 taller 왔어요. 민호 is taller. 우리가 비교급 er, er이 붙을 때 짝지가 누구냐면 than이 와요. than. T H A N에 than을 써가지고 얘가 오면 뭐뭐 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뒤에 than 진호 해가지고 비교 대상을 붙여 넣으면 진호보다라는 말이 돼요. 다시 한 번 더. 민호 is taller. 민호는 더 키가 커. 누구보다? 진호보다. Than 진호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민호는 셋 중에서 키가 가장 크다. 민호는 일 번. 그 다음에 키가, 어, 크다 했으니까 여기 이다에 이 번. 그 다음에 키가 가장 큰을 세 번째로 쓸 거고요. 그 다음 셋 중에서는 네 번째로 쓰면 됩니다. 그러면 민호는 이다 라고 했으니까 민호 is죠. 민호가 삼인칭 단수니까 우리가 비동사 is를 썼어요. 민호 is. 그 다음에 가장 키가 큰이라는 최상급을 쓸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최상급은 앞에 짝지가 the를 붙여야 됩니다. The. The tallest 해가지고 the 붙이고 est를 붙이면 가장 키가 큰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민호 is the tallest 이렇게 하면은 민호가 가장 키가 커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가 최상급은 뒤에 오는 전치사가 있는데 최상급 뒤에 전치사가 in이랑 of 이렇게 따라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최상급 뒤에 in이 오면은 뒤에는 장소가 옵니다. 그래서 어느 장소 안에서 제일 뭐뭐해, 가장 뭐뭐해 이렇게 쓸 때는 in 쓰고 장소를 쓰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 of라는 전치사를 쓸 때는 뒤에 비교하는 대상이 와요. 비교 대상. 누구랑 비교하는지, 누구 어니, 누구 중에서 가장 뭐뭐 한지를 비교하는 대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of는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이때 of는 뭐뭐 중에서. 그래서 여기 보면 Minho is the tallest of three라고 되어 있죠. 민호는 가장 키가 크다. 누구 중에서? 셋 중에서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of three를 붙이는 거예요. 여기 of three를 붙여가지고 이때 of가 전치사니까 여기는 이렇게 묶어주고 이때 of는 중에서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뭐뭐의가 아니라 뭐뭐 중에서라는 다른 의미로 전달되셔야 돼요. 그래서 민호가 가장 키가 커. 셋 중에서라고 해서 비교하는 대상이 세 명이죠. 그 세 명 중에서 가장 키가 크다라고 하기 때문에 of라는 전치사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 제니는 수보다 바쁘다 라는 문장이 있죠. 그럼 제니는 일 번. 바쁘다라는 말은 뭐 플러스 뭡니까? 바쁜이라는 형용사 플러스 이다 이잖아요. 이다를 두 번째로 받아주죠. 그 다음에 바쁜을 세 번째로 받아줄 건데 수보다 바쁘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뭐를 붙여야 된다? 더 바쁜이라고 써주셔야 우리가 비교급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제니는 이다, 더 바쁜, 누구보다? 수보다 해가지고 씁니다. 그러면 제니는 바빠, 더 바빠 라고 했기 때문에 Jenny is라고 쓰죠. 제니 삼인칭 단수니까 is라는 동사를 썼어요. 그 다음에 더 바쁜 이라고 했으니까 busy가 원급이죠. busy. 얘가 원급인데 y 앞에 s 자음이기 때문에 y를 i로 고치고 er을 붙여서 busier 이라고 쓰는 거예요. Jenny is busier 이렇게 되면은 제니가 더 바빠. 누구보다 라고 해가지고 than을 씁니다. than. T H A N의 than, 뭐뭐보다라는 뜻인데 뒤에 이제 비교 대상 Sue가 오는 거죠. Jenny is busier than Sue 이렇게 쓰는 거죠. 제니가 더 바빠. 수보다 이렇게 머릿속에서 만들어져야 돼요. 누가 더 바쁘다? 뭐보다. 항상 영어는 결론을 먼저 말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오고 뒤에 뭐 한다, 뭐보다 이렇게 추가 설명이 뒤쪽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니가 일단 뭐 하다는 게 중요한 거야. 더 바쁘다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누구보다 바쁘다는 거야? 수보다 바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Jenny is busier than Sue 하면은 제니가 더 바빠, 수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러시아어가 가장 어려운 언어이다 라고 하고 이 문장하고 마무리할게요. 러시아어가 일 번, 이다 이 번, 가장 어려운 언어 삼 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럼 러시아어라고 했으니까 Russian이 되겠죠. Russian, Russian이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is, 이다 두 번째로입니다. 그 비동사 is를 쓰죠. Russian이 삼인칭 단수니까 is라는 비동사를 썼고요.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언어라고 했으면 최상급이잖아요. 그럼 뭐를 쓴다? the를 씁니다. 그다음 어려운이 영어로 difficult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difficult, difficult 삼음절이거든요. 삼음절이 딱 뭐 쓴다? most를 쓴다 그랬죠. 그래서 the most difficult 이렇게 하면은 가장 어려운 언어, 가장 어려운 다음에 language, 언어 이렇게 해가지고 써주면은 문장이 마무리되는 거죠.
Russian is the most difficult language. 이렇게 하면은 러시아어가 가장 어려운 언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나오는 모든 어, 비동사 is는 다 이 형식이죠. 다 이 형식입니다. 여기도 이 형식이라서 tall이 보어로 온 거고요. 여기도 이 형식이라서 taller이 보어로 온 거고요. 여기도 이 형식이라서 the tallest 부분이 보어로 온 거고요. 다음에 여기도 이 형식이라서 busier이 보어로 온 거고 여기도 이 형식이라서 language, 언어, 명사가 보어로 오는 문장입니다. 자, A 파트 여기서 끝났고요. 다음 B 파트에서 만날게요. 바이바이.